어떤 차량 갖고 오셨나요?
원래는 오 톤 탱크로리 차량이었는데요. 원래 원 제원은 만 리터가 나오는 제원이었지만 이제 제작이 오천 리터로 했기 때문에 탱크로리를 과감하게 찢어서 버려버리고 살수차로 제작을 했습니다. 자, 차량 설명부터 해드리겠습니다. 차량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. 자, 유로식스 엔진입니다. 주행거리 삼십일만 킬로미터 탔고요. 입고해서 경정비 싹 마무리했고 도색까지 다 마무리했으면서 그 다음에 특장도 새로 올렸기 때문에 아주 문제없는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장비에 대해서는 뭐 어차피 일 년 정도는 에이에스 되잖아요.
네.
네, 대신에 소비자분들 과실로 인해서 문제가 생긴 거는 되지 않는다. 예, 이 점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이제 차량 설명부터 해드리면서 영상 보여드릴게요.
네.
자, 전면부입니다. 깔끔해요, 아주. 자, 이제 유로식스 딱 그릴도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요. 하부 보시면 이렇게 오리발 딱 장착 잘 되어 있고, 요거 같은 경우 오리발 양쪽에는 큰 게 있는데 큰 오리발 같은 경우에 알루미늄도 되어 있고 스댄으로도 되어 있습니다. 저희가 세트로 해서 두 개를 얻어놨습니다.
오. 오.
혹시라도 필요하시면 다 드리겠고 필요 없으면 놓고 가셔도 됩니다. 측면부, 측면부도 깨끗해요. 전체 도색 했으니까 당연히 깨끗하겠죠. 깨끗하고요. 자, 앞타이어 보시면 앞타이어 새 겁니다. 여기 보시면 솜틀도 살아있어요. 잘 보이죠?
어, 그러네요.
네, 타이어 백 퍼센트 상태다. 자, 배관 라인은 다 스댄으로 제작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밸브도 자, 이제 전동식 밸브다. 옛날에 막 유리기어 써갖고 막 이렇게 하고 했잖아요.
아, 그쵸.
요새 안 그래요. 전식으로 딱 해요. 돈이 많이 들어가서 그렇지. <laughs> 자, 사이드 가드는 스댄으로 다 제작 잘 되어 있고, 탱크도 당연히 스댄이고요. 뭐 요런 사소한 요 고리 같은 것도 다 스댄으로 잘 제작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물받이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이렇게 스댄으로 다 잘 제작이 되어 있고, 다만 아쉽다는 건 기름통이 알루미늄이 아니라서.
아.
근데 요거는 탱크로리 차량들은 알루미늄으로 나온 게 없습니다, 솔직히.
그쵸.
만약에 돼 있다고 하면 그 사람들은 나와서 바꾼 거예요.
맞아요.
예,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, 근데 얘는 이제 원래 달려있던 거 그대로다. 이쪽은 이제 요런 사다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스댄으로 잘 제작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최대 적재량 팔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예, 보시면 물은 비중이 일 대 일이기 때문에 팔천 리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음.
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조경 라인 다 잘 되어 있고, 양수기. 양수기도 이제 혼다 제품이죠.
음.
얘가 아마 혼다 제품일 거예요.
네.
혼다 제품은 이제 신품으로 딱 들어가 있다. 그리고 보시면 항상 예, 오일을 꼭 넣고 하셔야 됩니다. 이게 새 거 사셨다고 막 기름 넣고 바로 땡기면 안 됩니다. <laughs> 이거 꼭 오일 보충하고 쓰세요. 이거 눌러붙으면 에이에스 안 돼요.
네. 아, 그죠.
이쪽 보면 이제 자연 살수 라인 이렇게 쫙 잘 되어 있고, 아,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이쪽 고압, 고압 라인도 한번 보여주세요. 예, 고압, 예.
오.
뒤쪽 고압도 이렇게 잘 되어 있다. 여기서 살수차가 저희가 원래 항상 해청을 썼잖아요.
네. 그쵸.
근데 이번에는 좀 다르게 국내산으로 제작된 골뱅이를 썼습니다.
어.
이제 골뱅이가 뭐냐 보여드릴게요.
<laughs> 어.
자, 뭐 술 취해서 골뱅이 아닙니다.
<laughs> 아, 엄청 크네요.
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, 어. 네, 해청보다 훨씬 크잖아요. 근데 요게 이 안에 펌프 라인 자체의 힘이 진짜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
네.
이제는 우리가 제작을 이렇게 할 거란 말이에요. 골뱅이가 시원한 걸로 국내산으로 에이에스 짱짱.